최근 저희 서경방송에서는 음주운전자가 경찰과의 추격전을 벌이다 순찰차와 들이받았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그런데 음주운전자들의 이런 도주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. 시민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. 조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주행차선에 역주행 차량이 지나가고 순찰차가 그 뒤를 쫓습니다. 순찰차들이 차량을 막아보지만 좁은 틈 사이로 빠져나갑니다. 다시 추격전이 펼쳐지고 경차는 진주 시내 일대에서 아찔한 역주행을 이어갑니다. 신호도 무시한 채 도주하던 운전자, 천수교에서 순찰차와 접촉한 뒤에서야 추격전은 끝났습니다. 해당 운전자는 술을 마신 뒤 운전대를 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음주운전자들의 만취 도주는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. 교차로에서 승용차가 신호위반을 합니다. 이 상황을 본 경찰차가 정차를 요구하자 좁은 골목에서 속도를 높이기 시작합니다. 그렇게 오백 미터 정도 추격한 뒤 붙잡힌 차량. 역시 음주운전이었습니다. 지난해에도 음주운전 차량을 추격하던 경찰들이 부상을 입는 등 비슷한 일이 여러 차례 벌어진 바 있습니다. 이처럼 지역에서 음주운전이 근절되지 않으면서 시민들은 불안감에 떨고 있습니다.
음주운전 차량이 그냥 지나가더라도 딱 티가 나니까 좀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신고도 몇 번 해본 적도 있어서 많이 불안하죠.
만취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고 주행하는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 제고가 필요해 보입니다. 에스씨에스 조서희입니다.